안녕하세요, 올댓트레일입니다. 오늘은 이 한때 러브버그가 엄청 창궐했던 계양산에 이번에 UTMB 같이 가고 숙소도 같이 사용하는 장홍선 선수랑 같이 훈련하러 나왔고요. 둘레길도 돌고 uphill도 하면서 왔다 갔다 여기 참 훈련 코스가 좋거든요. 러브버그가 이제 없겠죠? 네, 러브버그가 있는지도 한번 보면서 훈련도 해보고, 오늘 홍선이랑 이것저것 또 물어보고, 또 장홍선 선수가 굉장히 고수거든요. 그래서 트레일러닝 하는 팁들도 좀 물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. 지금 계양산 둘레길입니다. 여기. 네. 둘레길 치고는 그래도 좀 난이도가 높은 그런 길이에요. 오늘 홍선이랑 운동하는 김에 얘기도 좀 할까 하고 카메라 갖고 왔어. 뭐 이름이랑
알트라 ambassador로 활동하고 있는 장홍선이라고 합니다.
트레일러닝 경력 얼마나 되셨죠?
경력은 한 19년서부터인가 좀 이렇게 산 뛰기 시작한 걸로 기억해서.
한 6, 7년?
네, 벌써 그 정도 됐네요. 그냥 재작년 서울 100K 아주 운 좋게 2등 한 거 같고, 네, 기억에 남고.
100K 2등 한 거 큰날. 클라이밍을 더 먼저 하지 않았어?
그럼요. 클라이밍은 올해 한 13년 차? 네, 되죠.
근데 이제 클라이머들이 또 트레일러닝을 같이 많이 하는데, 그 뭐 어떤 그 이유가 있는 거야?
네. 저 같은 경우는 클라이밍 더 잘하고 싶어서 네, 살 빼려고 달리기 시작하다가 또 달리기 하다 보니까 또 산도 좋아하고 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산 달리는 걸로 넘어왔고, 다른 클라이머들도 일단 기본적으로 산 좋아하는 게 이제 베이스에 깔려 있을 것 같고.
응. 아. 응. 응. 어. 어.
네.
클라이머들이 근데 보통 하면은 다 잘 뛰는데
네.
뭐 어떤 그런 이유가 있나?
클라이밍도 장르가 다양한데 저는 이것저것 안 하고 다 했거든요.
응.
이제 그 중에서 이제 배낭 무거운 거 짊어지고 어프로치 한두 시간 해갖고 산 저기 위에 있는 바위
어. 응.
막 가야 되는 그런 길이 많았거든요. 10km, 20km 되는 <laughs> 배낭 메고 막 2시간씩 걸어가던 길을 이렇게 가볍게 <laughs> 그냥 뭐 물통 하나 들고 너무 편하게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어떤 산 지형 이런 것도 수직의 바위를 막 오르다가 뭐 이런 거 그냥 평지 뭐 조금 이런 거 하다 보면 <laughs> 아니 그 멀티피치라고 하는데 그런 바위 오르는 동작에 비해서는 뭐 큰 벽을 이제 뭐 이렇게 몇 번에 나눠 갖고 이제 잘라 갖고 이제 올라가는 뭐 그런.
트레일러닝 만만하다? 큰 거 막 이런 거. 순간에 힘이 쓰이는 거 그게 훨씬 많겠네.
그쵸.
이번에 UTMB 이제 가는데 목표가 있으면.
네. 목표 100km는 몇 번 뛰어보긴 했는데 국내에서 해외랑 6마일은 개인적으로 처음이라 그냥 욕심 안 부릴 거고요. UTMB 인덱스로 계산된 목표 시간은 한 31시간 나오던데 한 6시간 정도 더 해서 천천히
아, 그 사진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예, 아침 해 뜰 때 이렇게 이쁘게 피니시 들어오려고요. <laughs>
<laughs> 우리 채널 보는 사람들은 초보자분들이 많은데 초보자분들한테 어떤 팁이라든지 조언 같은 거 없어?
네. <clears throat> 산 좋아하고 달리기 좋아하시면 여건이 될 때마다 좀 달려 버릇하면.
이제 조금 중급자 넘어가면 기량을 좀 높이고 싶다, 그런 사람들한테 조언한다면?
네. 일단 뭐 대부분의 운동이 그렇겠지만 일단 집이나 회사 근처에 그 환경이 좀 중요한 것 같고요. 의식하지 않아도 운동할 수 있는 환경. 저 같은 경우는 뭐 집이랑 회사 사이에 이제 아차산이 있으니까 출퇴근을 그거 뛰어넘으면서 뭐 차비도
그래 맞아. 출퇴근 런을 아치산으로 하는 게 진짜 큰 거 같아.
네. 네, 네, 맞아요.
그 일주일에 몇 번이나 그렇게.
차비도 아끼면서 뭐 요즘에는 좀 훈련 준비한다고 출근은 거의 하루 빼고 한 4번 정도 하고 퇴근할 때도 뭐 한 두세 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평일에 그냥 마일리지를 많이 쌓아야 된다.
그렇죠. 주말엔 좀 장거리 해주니까. 네, 이렇게.
역시 마일리지.
그렇죠. 네. 중간중간 포인트로 이제 좀 스피드 훈련도 해주면 좋을 텐데 또 저는 요즘에 혼자만 하다 보니까 그거를 거의 못 하다시피 해서 혼자 이렇게 장거리 뛰어보면 솔직히 <laughs> 페이스가 예전에 비해서 <laughs> 너무 안 나오는 게 좀 느껴지긴 하거든요. 그래서
알트라 엠보스 몇 년 했지?
한 3년쯤 돼가는 것 같아요. 네.
거의 다 신어봤겠네?
그쵸, 뭐 지원 잘 해주셔서 감사하게도.
어떤 장점이 있어, 알트라는?
뭐 제일 유명한 건 아무래도 toe box가 넓은 거, 그거랑 제로 드랍.
제로 드랍 같은 경우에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는데, 어떤 제로 드랍 신으면서 그 전에 이제 드랍들, 이 offset이 있는 신발 신었을 때랑 가장 큰 차이점은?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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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 이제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발목이 좀 많이 안 좋았어요, 제가. 이렇게 돌아가는 경우도 많고, 최근에는 뭐 발목 관련해 가지고 뭐 이슈는 없는 것 같아요. 좀 발목 안정성에 있어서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.
그 알트라가 여러 모델이 있는데 여태까지 신었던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고 잘 본인한테 맞았던 거는?
네. 전 롱픽 시리즈 중에 9 플러스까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거기에 또 와이드 버전 해서.
롬픽. 아, 롬픽이 원래 넓게 나오는데 더 와이드가 있어?
네, 제가 <laughs> 발볼이 많이 넓기도 하고 또 무지외반증도 좀 심한 편이라 어지간하게 넓어도 조금 세게 뛰고 하면 막 금방 터져요.
아, 옆에가.
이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이 많이 터지고 그랬는데.
왕벌왕벌로에게 좋겠다.
<laughs> 네.
초보자들이 알트라 입문할 때 신기 좋은 신발은?
트레일 쪽은 롱픽 추천드리고요. 뭐 길상화나, 네, 출퇴근할 때 산 뛸 때도 제일 많이 신는 거라서.
롬픽.
네, 롱픽 추천드리고.
오늘 신은 거는 뭐야?
알트라랑 이제 소어라는 러닝 브랜드랑 콜라보한 제품인데요. 기존의 그 알트라 모델 중에 몽블랑, 거기에 이제 카본까지 들어간 제품인데 약간 디자이너 감성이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.
몽블랑?
그래서 컬러 이쁘고, 네.
오케이. 좀 알트라가 좀 투박한데 얘는 조금 깔끔한 느낌?
<laughs> 네, 네, 좀 그런 느낌이 있죠.
저도 알트라는 롬픽만 신어봤어.
아, 형도.
근데 좀 편하긴 확실히 편하더라고.
네, 팀프도 괜찮고, 네. 몽블랑도. 네.
근데 약간 좀 스피드화로는 좀 별로다라는 느낌을 받긴 했는데.
몽블랑 요 카본 같은 경우는 이거 말고도 전에 많이 신어봐서 그 구간 좀 중후반 있을 때도 좀 도움 많이 됐고, 네, 몽블랑 카본은 되게 잘 나왔어요.
한 바퀴 완성했고 7.6km에 누적고도는 한 300 정도 나오고요. 오늘 스핀 울트라 2 스카르파 오늘 첫 테스트하는 날인데 신발 괜찮습니다. 너무 이 안정적인 쿠션감이 너무 좋고, 그립도 비브람 새 거니까 그렇겠지만 엄청 단단하고, 보세요. 저 벌써 바지가 끝났고 양말도 반 정도 젖었어요. 오늘 날씨가 그렇게 엄청 덥진 않은데 습도는 여전해서, 저같이 땀쟁이들은 진짜 여름에 진짜 훈련이 진짜 죽음입니다.
아, 진짜 좀 소름 돋긴 한다.
화제의 계양산 정상입니다.
사실 저처럼 평소 자주 온 사람은 러브버거 때 안 오죠. 그래서 지금은 잠자리만 있어요. 잠자리 되게 많네. 얘네가 싹 잡아먹었겠다. 395m. 400 정도 된다고 그랬잖아. 딱. 여기 올라오는데 300 좀 안 되잖아. 이렇게 지금 uphill 친 게. 2회전 어때? 이게 저기 검단산이 더 빡세지?
그죠? 거기는 600쯤 되니까.
한 번 올라갈 때 500 나와?
네.
그러니까
550 이 정도 나와요.
검단산 빡세. 사실 uphill 훈련은 거기가 더 좋은 것 같긴 해. 둘레길이 없어? 그게 그렇다. uphill만 하기엔 거기가 더 좋고, 여긴 둘레길이 잘 돼 있잖아. 둘레길을 돌다가 uphill하다가 왔다 갔다 하기엔 여기 좋고.
여기는 이렇게 코스가 엄청 다양하게 구성이 될 수 있는 거죠.
맞아. 저쪽으로 이제 인천 대강도 저 보이지? 저렇게 산 타고 저 끝사이 소리산인 거야. 세 번째 3회전입니다. 1300 정도 누적고도. 지금 저희가 둘레길 한 바퀴 돌고 지금 다른 루트로 제 3회전을 올라왔고요. 내려가는 길은 제일 이제 계단길로 좀 편하게 계속 내려왔고, 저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하고 내려가서 이제 훈련을 마칠까 하고요. 오늘 이제 UTMB 쪽 그 참가하는 한국 사람 모임 있어가지고 거기를 참가할 것 같고, 요 GPX 파일은 카페랑 오픈 톡방에다가 올려놓을게요. 오늘 같이 훈련해준 홍성이 때문에 좀 즐거웠습니다. 수다도 많이 떨고. 홍성이는 한두 바퀴 더 한다고 더 하고 간대요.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거, 계양산에 러브버거 한 마리도 없습니다. <laughs> 저는 또 다음 영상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
<laughs>
다면 두 다리가 이야기하네. 여기 이 길을 달려내야 할 그런 이유가 있을 거라고.